안녕하세요. 한희선 목사입니다. 이번 주 설교 제목은 군대 귀신 들린 자라는 말씀이었고 본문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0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본문 내용 이해하기 1번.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 도착한 곳은 어디였는가? 어디였죠? 거라사 지역. 2번. 그곳에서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만났다. 예수님에 대한 그의 반응은 무엇이었는가? 28절에 보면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3번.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묻는 예수님 질문에 귀신 들린 자는 뭐라고 대답했는가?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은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군대라. 이 군대라는 단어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레기온이라는 단어입니다. 레기온. 그리고 이 레기온이라는 단어는 로마 군단의 그 단위예요. 부대마다 편성 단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군단, 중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성이 돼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그 숫자가 레기온입니다. 그렇게 많은 귀신이 한 사람에게 들어가 있었다. 얼마나 상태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말씀 묵상하기 1번. 예수님이 방문한 곳은 유대인이라고 하면 가지 않는 곳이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런 곳을 예수님이 방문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은 데가볼리 그 10개의 도시 중에 한 곳이었는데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곳은 이방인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이방인들. 유대인들이라고 한다면, 거룩한 유대인이라고 한다면 그 이방인들이 사는 곳에 결코 가지 않죠. 왜냐하면 그들로 인해서 이 거룩함이, 구별되어져야 되는 거룩함이 더럽혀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사는 곳을 가지 않았습니다. 오죽하면 유대로부터 갈릴리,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주요 지역이 북갈릴리와 남유다 예루살렘인데 북쪽과 남쪽을 오고 가는데 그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근데 유대인들은 의도적으로 그 사마리아를 피해서 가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곳에는 이방인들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과 섞인 그러한, 그래서 거룩하지 못한 자들이 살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들과 어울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물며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은 이방인들이 살 뿐만 아니라 보면은 돼지 치는 일들을 하고 있죠. 돼지는 성경에서 말하는 대표적인 부정적인 짐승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고 만지지도 않고, 근데 그 돼지를 친다. 이건 엄청 부정한, 아주 부정한 거죠. 기록을 보면 그곳에서 예수님이 다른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의도적으로 그곳에 갔는데 그곳에서 귀신 들린 자를 만났다. 즉 예수님의 거라사의 방문 목적은 귀신 들린 자를 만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냥 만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를 고쳐주셨다. 우리는 그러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만나셨는데 귀신 들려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의 특징을 성경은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27절 말씀이죠. 27절 하반절에 보면, 뒷부분에 보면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자, 세 가지 특징. 첫째로 그는 옷을 입지 않고 있었다. 둘째, 이렇게 할게요. 옷을 입고 있지 않았다. 둘째, 집에 거하지 않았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는 무덤 사이에 머물렀다. 이 부분을 놓고 담임 목사님께서 한참 설명해 주셨는데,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천쪼가리가 아니죠. 그냥 아무거나 막 두르면 되는 게 아닙니다. 1차적으로는 우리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이 있죠. 추위로부터 우리 몸을, 체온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옷은 특히 고대 시대에는 옷 자체가 신분을 나타내는 그러한 하나의 상징이었죠. 옷차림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신분에 속한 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이 귀족인지, 이 사람이 천한 천민인지, 노예인지를 옷차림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낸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나타내는 그 사람의 개성, 그 사람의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좀 더 강하게 말하면, 강조로 측면에서 말한다면 이것이 정체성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옷을 벗어버렸다는 것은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개성, 자기의 그러한 정체성을 지워버렸다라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은 귀신 들린 자잖아요. 귀신이 이 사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그 사람의 인격이 지워진 거예요. 옷이 벗겨지듯 그 사람의 인격이, 개성이 지워진, 몰개성, 지워진 모습 가운데, 지워진 상태 가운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우리가 충만히 채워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개성이, 우리의 정체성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의 인격을 존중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영은 우리의 인격을 무시해버리죠. 지워버립니다. 옷 벗기듯이 그렇게 벗겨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를 로버트처럼 자기 마음대로 막 흔들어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집에 거하지 않았다. 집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가 있죠. 어떻게 보면 옷의 확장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옷이 우리 몸을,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거라고 한다면 집은 좀 더 큰 사이즈에서 요즘같이 추운 날씨 가운데, 추운 날씨로부터 비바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그 집이라고 하는 건물 속에서 가족 공동체가 모여 사는 거죠. 가정을 이루는 거죠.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그렇죠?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자녀들로 가족을 이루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소의 공동체 단위입니다. 그 기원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부라는 제도를 만드셨고 그 부부 가운데에 자녀들을 주셔서 가정을 꾸리게 하신 거예요. 그곳에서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한 연합을 이루시며 공동체를 이루시며 사귐과 교제를 누리셨던 것처럼 가정이라는 그 공동체 울타리 가운데서 그런 연합과 그런 하나됨과 그런 교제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귀신 들리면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것과 반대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꾸리시고 그곳에서 안식을 누리고 그곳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복된 복을 누리도록 하셨는데 그것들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불행해지는 거죠. 고독해지는 것이죠. 외로운 것이죠.
자기 파괴적인 그런 방향으로 나가게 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무덤에 거했다. 무덤에 거했다. 무덤의 특징이 어떤 곳이라고 그랬죠? 무덤은 사람이 죽으면 묻히는 곳입니다. 생명이 아닌 죽음이 있는 곳. 소망이 없고 미래가 없고 뭔가 가치 있는 것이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가운데 적용한다면 만약 우리의 발걸음이 생명 없고 가치 없고 소망 없는 곳에 우리의 발걸음이 머물고 있다? 그러면 무덤에 머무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악한 귀신은, 악한 영은 우리를 그러한 가치 없는 곳, 생명 없는 곳, 소망 없는 곳에 우리를 머물게 합니다. 거기서 시간을 보내면 말 그대로 시간을 소진해 버리는 거죠. 주님이 주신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고, 주님이 주신 생명을 낭비하는 것이고, 미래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겠죠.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어디인가? 생명이 있는 곳, 가치 있는 곳, 소망이 있는 곳, 믿음, 미래가 있는 곳, 그곳에 머물고 있는가? 아니면 악한 영이 이끌려 무덤에 머물렀던 그 귀신자처럼 생명 없고 가치 없고 소망 없는 미래 없는 그곳에서 내가 머물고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은가? 우리 스스로 돌아봐야겠죠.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는 그런 곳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곳에서 썩는 거죠. 반면 성령에 붙들림 바 된 사람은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생명이 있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소망이 있고 미래가 있는 곳에 머물겠죠. 잘 생각하시고 나의 모습은 어떤가 보시며 우리의 발걸음이 무덤이 아닌 생명에 머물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야 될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놓고자 했지만 그는 그 맨 것을 끊고 도망갔다. 반면 귀신 들린 자를 찾아온 예수님은 그에게 어떻게 행하셨는가? 그리고 귀신 들린 자에게 자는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먼저 29절에 보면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기록된 성경 말씀에 보면 왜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자를 쇠사슬과 고랑에 채웠는가? 그 사람을 지키고자 그렇게 쇠사슬로 채웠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똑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평행 구절이 있는데 거기서 귀신 들린 자가 스스로를 자해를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몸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못하도록 막는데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으니까 또 계속해서 붙어 있을 수 없으니까 쇠사슬로 고랑에다가 메어놓은 거죠. 그 사람을 지키고자. 근데 그런 사람의 노력이 귀신 들린 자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까? 아니요. 이 괴력을 발휘하여서 그 쇠사슬을 끊어버리고 도망갔다. 도망갔다라는 것이 옷을 벗고 집을 뛰쳐나가 무덤 같은 데 머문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상하게 하는 쪽으로 가치 없고 생명 없고 소망 없는 곳으로 계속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본인이 원해서 그렇게 가는 게 아니죠. 귀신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그 사람은 망가지겠죠. 몸이 상하겠죠. 반면 예수님은 그에게 어떻게 행하셨는가? 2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죠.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하신다. 이거는 이 개인에게는 귀신 들림으로부터 이 사람을 해방시켜 주신 사건이죠. 근데 동시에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떤 사역을 이 땅 가운데서 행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사역이기도 합니다. 뭐냐면 이 귀신이 이 사람의 영혼을 차지하고 그곳에 깃발을 꽂고 이것은 내 땅이야, 여기는 내 영역이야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악한 영이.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와서 행하신 일은 그 사탄을, 그 악한 영을 몰아내고 다시 원래 하나님이었던 하나님의 나라였던 그곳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온 땅 구석구석 가운데 악한 영들이 막 설치고 날뛰면서 내 땅이야, 내 땅이야, 이것은 내가 다스리고 내가 통치하고 내가 왕이야 하는 그곳에서 그들을 쫓아내므로 원래 하나님이었던 땅을 회복시키고 다시 하나님의 왕되심이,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도록 그러한 하나님 나라 회복의 일들을 행하셨는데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셨다.
그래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어떤 변화가 나타나느냐? 35절 말씀. 사람들이 그 이루신 것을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보세요. 다시 옷을 입었습니다. 정신이 온전하여졌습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습니다. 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다시 잃어버렸던 자신의 개성을, 무방비 상태로 있었던 자신을 보호하고 다시 정신 차렸다라는 거죠. 정신을 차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었다. 유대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발치에 앉는 사람, 누가 발치에 앉았냐면 랍비와 그 제자들, 선생님과 그 제자들이 가르치고 배우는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랍비의 발치에 앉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발치에 앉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제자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그냥 비어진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의 주인을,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그 앞에 앉아서 이제는 주의 말씀으로, 주님으로 채우는 것이죠. 이것이 변화된 모습이다. 변화된 모습이다. 오늘 나눈 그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라고 하면 가지 않을 그 거라사 지방을 방문했습니다. 왜 방문했습니까? 귀신 들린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였죠. 귀신 들린 자. 귀신이 이 사람을 장악하여서 비상식적인 행동을 벌입니다. 자기 파괴적인 행동, 즉 옷을 벗어버리고 집을 뛰쳐나가서 무덤가에 머무는 것입니다. 자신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삶 가운데, 자기를 해치는 삶 가운데 귀신은 우리를 놔둬요. 그렇게 몰아갑니다. 그런 귀신 들린 자를 만나셔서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십니다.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다스려 주심으로 이제는 잃어버렸던 그 인격을 옷 입음으로 다시 자신을 추스리고 회복되어지고 온전한 정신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 살아가면 파괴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회복자 되시고 우리의 생명을 이끄시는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 주님 발치 앞에 무릎 꿇는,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